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오늘은 매매법 검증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공부가 부족하신 분들이 보조지표는 모두 후행지표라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많이 하죠. 입도 뻥끗 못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 공유했던 종목들로 검증을 직접 해볼게요. 오늘 검증할 매매법은 디엠아이 매매법입니다. 공부방에서 공유할 때 미리 예고를 했었는데요. 제가 전에 한번 강의를 했던 매매법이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바로 검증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오늘 내용만 들으셔도 매매하시는 데에는 지장이 없지만 공부 목적으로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있는 디엠아이 매매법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으로 차트로 보겠습니다. 먼저 디엠아이 지표 추가해 줄게요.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눌러주시고 디엠아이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적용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플러스 디아이는 사는 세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이 마이너스 디아이는 파는 세력, 매도 세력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에이디엑스는 추세선입니다. 자, 플러스 디아이는 어, 사는 세력, 매수 세력이니까 빨간색으로 설정을 하고, 이 마이너스 디아이는 매도 세력이니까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선만 조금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플러스 디아이는 나중에 빼고 볼 거지만 그래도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플러스 디아이 사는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이 마이너스 디아이 선을 돌파해서 상승하면 더 좋은 신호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디아이가 더 중요한데 이 마이너스 디아이는 제가 파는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플러스 디아이를 교차해서 내려가면 좋은 신호입니다. 이렇게 선이 내려가고 있을 때가 좋은 신호예요. 이거는 주식을 팔려는 사람들이 그만큼 없다는 뜻이고요. 이거는 주식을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에요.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당연히 주식 가격이 내려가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디엠아이 지표는 기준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보면 여기 삼십 선이랑 십 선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가장 좋은 신호가 이렇게 선을 두 개를 볼 때는 에이디엑스 선이 위로 올라가고 교차해서 위로 올라가고 이 마이너스 디아이 선이 이 기준선을 이탈해서 내려갈 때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뚫고 내려갈 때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십 선을 또 뚫고 내려갈 때가 좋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기가 매수 구간이고 여기가 추격 매수 구간입니다. 기억하세요. 마이너스 디아이 선은 아래로 내려갈수록 좋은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디엑스 선은 추세선인데 이게 마이너스 디아이 선 위에 있는 게 무조건 좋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인 매수 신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디엑스는 올라가고 마이너스 디아이는 내려가면서 이 서로 교차하는 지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좋은 거는 이 기준선을 또 따라서 내려가는 이 지점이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디아이가 내려갈 때 에이디엑스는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차트로 보면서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어, 매매 타점 정리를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랜덤으로 순서대로 볼게요.
자, 먼저 삼성전자 보면 단기 급등 나온 자리만 체크를 해볼 거거든요. 지금은 일단 선 세 개로 보고 그 다음부터 선 두 개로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자리만 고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차트를 가려놓고 그냥 체크를 해볼게요. 설명을 드리면서. 자, 기본적으로 타점이 이 사는 세력이 올라가고, 자, 빨간 선이 올라가고 이 에이디엑스 선도 올라가면서 파는 세력은 내려가야 좋다 그랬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랑 여기가 매수 타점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네, 여기 매수 타점이고 여기도 매수 타점이네요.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추격 매수 구간이죠. 여기 십 선 기준선을 이탈해서 내려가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기본적인 매수 구간, 그러니까 여기니까요. 그죠? 둘 다 상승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기본적인 매수 구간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왔죠. 제가 안 보고 그냥 지표를 봤을 때 적합한 매수 신호다라고 했을 때만 구간 체크를 해도 이렇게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이게 디엠아이 지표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은 지표인데 제대로 볼 줄 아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자, 다음 순서대로 유한양행이네요. 유한양행 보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최근 매수 타점만 볼 건데 이제는 그 플러스 디아이는 빼고 이 마이너스 디아이랑 에이디엑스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선을 조금 더 잘 보이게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기준선도 중요해요. 이거 같이 보셔야 돼요. 공부하실 때. 자, 이렇게 두 개 기준선. 자, 매수 타점 체크해보면 제가 에이디엑스선이 위에 있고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 기준선을 이탈할 때가 가장 좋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가 매수 타점인 거죠. 그리고 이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십 선 또 기준선 이탈했을 때가 추격 매수 구간이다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가 기본 매수 구간, 이 정도 상승이 나왔고 여기가 추격 매수 구간이니까 조금 더 상대적으로 강도 높은 상승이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지금 순서대로 보고 있어요. 맞죠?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최근 몇 군데만 좀 꼽아보면 음, 그냥 딱 눈에 띄는 데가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는 시점, 그리고 여기도 교차해서 올라가는 시점인데 이렇게 찍고 내려가는 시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자리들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장기 상승 구간이긴 하지만 아무데나 찍는다고 해서 이런 자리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뭐 이런 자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으로 어, 이거는 볼 필요가 없고 에코프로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최근 매수 타점만 체크를 해보면, 자, 여기서 삼십 선 이탈하는 구간이 여기죠. 급등 나왔죠. 이제는 슬슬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따가 검증할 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이 예, 엘지화학인데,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음, 어, 예, 지금 매수 신호가 나온 거잖아요. 에이디엑스선이 위로 올라가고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선 이탈 시 추격 매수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십 선을 이탈해서 내려가면은 완전히 팔로우할 만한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까요? 어, 에코프로비엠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보면 지금 이 자리가 이 전 영업일 자리가 엘지화학이 딱 이 자리거든요, 지금. 근데 그 다음날 여기는 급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십 선을 이탈해서 매도 세력이 빠지면은 추격 매수를 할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요. 이제부터 공부방에 구월 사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디엠아이 매수 타점 강의 차원으로 종목 공유되었던 것들, 지나간 차트가 아닌 그 당시에 디엠아이 지표가 어떤 모습이어서 공부방에 종목이 공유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구월 사일날 비만 치료 관련주 샤페론 공유되었었는데 샤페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샤페론 구월 사일이면 이날이네요. 구월 사일. 자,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십 선, 기준선을 이탈해서 내려가고 에이디엑스는 올라가고 있는 시점 맞죠? 여기서 벌어지는 시점, 여기서 선을 이탈하는 시점을 정확하게 짚어서 공유가 나간 겁니다. 자, 구월 오일에는 마찬가지로 비만 치료 관련주죠. 대봉 엘에스 공유되었는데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대봉 엘에스 구월 오일이면 이날이네요. 자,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찍고 내려가는 시점이 좋다 그랬죠? 에이디엑스가 상승하고 있어야 되고, 보면 여기서 내려가고 에이디엑스가 상승하고 에이디엑스도 찍었다가 올라가죠. 에이디엑스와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벌어지는 시점, 정확하게 매수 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십 선을 이탈하면 여기서 이렇게 추격 매수 구간인 거죠. 그럼 조금 더 강한 강도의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구월 육일은 자율주행 테마죠. 퓨런티어 종목 공유되었는데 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차트 보겠습니다. 자, 퓨런티어 구월 육일이면 네, 이날이네요. 자, 마이너스 디아이선이 내려가고 에이디엑스선이 올라가는데 이 교차해서 올라가는 지점이고요. 교차해서 올라가는 지점이고 무엇보다 이 기준선을 뚫고 내려가는 지점입니다. 자, 기준선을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다음으로 내려갈 때 기준선을 돌파해서 내려가죠. 마이너스 디아이 선이. 그리고 교차해서 에이디엑스 선이 올라가고요. 제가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했던 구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왔죠. 제가 지금 구월 이십사일에 이렇게 오른 걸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날 종목을 공유했을 때의 타점을 보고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근데 이걸 보고도 지나간 차트 어쩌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죄송한데 지능이 떨어지는 걸로 알겠습니다. 이해가 되신 분들은 어, 매매법이 이해되셨다고 하더라도요, 실전에서 바로 적합한 종목이 딱 골라지지는 않습니다. 정말 주식으로 뭔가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 구독자분들 많이 참여하고 계시지만 공유되는 종목을 통해서 전문 트레이더의 관점을 익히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 눌러주셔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한데 눌러주시면 정말 더 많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신규 시청자분들 위해서 이제 공부방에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혜택 드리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수익이 쌓이지는 않으시죠? 분명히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남들보다 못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막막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투자를 안 할 수도 없죠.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만 늘어나고 있는 지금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투자 공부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하실 수 있게 투자 자문사의 지원을 받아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매일 바뀌는 주식시장의 트렌드와 뉴스, 기대 종목까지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월초에 공유된 것만 말씀을 좀 드리면 지난 칠월 일일에 비만 치료 이슈와 함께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 수준으로 상승한 이후 칠월 내내 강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여전히 비만 치료 테마는 강세죠. 다음 달인 팔월 일일에는 케이비아이 메탈, 팔월 이일에는 팔월의 가장 강력한 테마 중 하나였던 진단키트 관련주인 수젠텍을 장 시작 직후 공유해드렸는데요. 두 종목 모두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제가 매일 공유드리는 종목이 다 상한가를 간다 이건 아니지만 영상만 보시는 것보다 공부방을 통해서 종목을 선정하는 관점까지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의 매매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최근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서 공부방 인원이 만 분을 돌파했는데요. 지금 입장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또 있습니다. 현재 재테크 투자 부문 판매량 일 위, 베스트셀러로 판매되고 있는 제가 집필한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지극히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이나 여러 노하우를 모두 공개한 책이기 때문에 이 구매한 분들의 후기를 보시면 이렇게 독자분들께서 굉장히 높은 별점을 매겨주셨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겐 특히 더 도움이 될 내용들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받아가셔서 매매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휴대하시면서 간편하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수신 전용 번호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참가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위 번호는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용도로만 사용이 되고 구독자 인증이 완료되면 이동전화로 전자책 파일과 공부방 링크가 재발신됩니다. 가끔 참가라고 안 보내시고 잘 보고 있습니다, 뭐 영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렇게 보내시면 인증이 안 될 수가 있어서 말씀은 감사하지만 문자 보내실 때는 참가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시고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여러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전업 트레이더까지는 아니어도 뭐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직접 주식을 하셔가지고 뭔가 성과를 내고 싶으신 거잖아요. 지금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봅니다. 이거는 솔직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금투세는 어, 다음 대선 이후로 유예되거나 혹은 폐지될 거라고 보고요. 지금 이차전지 섹터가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데 주도 테마가 명확해지고 장이 살아나면 큰 상승장이 한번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그림이 그래요. 그런 장이 오면요, 초보자들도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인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런 검색식도 바르셔서 연습해 보셔야 되고, 귀찮거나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이때 공부에 박차를 가해서 실력을 좀 키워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좋은 시기에 제가 오랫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열심히 공유해드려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고요. 전자책이 곧 신간 발매 예정인데 그때부터는 무료 공유도 중단되니까 꼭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은 받아보셔서 조건 검색식 설정도 해보시고 종목도 직접 발굴해보시고 매매에 적극적으로 임해보세요. 여러분도 분명히 주식으로 탁월한 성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 여러분의 자산이 크게 불어나길 기원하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